한 후배가 제게 물었습니다. 어떤 사람을 만나면 좋을까요? 저는 그 후배에게 그 사람에게 좋은 점 1만 있어도 그 사람을 만날 이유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우리는 흔히 그 사람의 외모와 직업과 학력과 백그라운드를 보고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일 거야 라고 판단할 때가 많은데, 하나님은 그 사람을 그렇게 판단하지 않으시고 또 실제로 이상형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을 만났을 때 대화를 해보면 전에 알지 못했던 그 사람의 진면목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후배는 그 이야기를 듣고 또 한 번 물었습니다. 어떤 사람을 만나면 좋을까요? 후배에게 저는 그 사람의 경향성을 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지금은 지지부진하고 또 부족한 게 많아 보이지만 그 사람의 경향성을 보면, 그 사람의 마음이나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를 보면, 믿음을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를 보면은 지금은 부족하지만 시간이 지나서 그 사람을 더욱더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우리가 이 시간 마음을 모아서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사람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마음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. 그리고 우리 마음의 경향성이, 우리의 마음의 방향이 하나님을 향해 있기를 기도합니다. 그래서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성품을 더욱 닮아 예수님과 동행하는, 더욱더 동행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